제발 불빛마 나와주세요. 불빛마 등장해주세요. 슛! 오, 씨발 떴다. 야미 야미 이거거든. 빠르게 팔아. 블랙빈 마크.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대부팬! 처음 먹어! 대부팬 넌 내 거야! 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십일억. 우리 섭 최저가 십이억 오천만. 여기서, 여기서 고공도 뜨면 어떡해? 나 에이피를 안 쓰고 있었는데? 룬의 경우 쓰고 있는데? 바꾸게 해줘. 자, 지금 바꿔. 아, 씨발. 손 꼬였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데카웃 하는 거야? 아, 기다려, 기다려. 아, 개쫄보 새끼니까. 제발, 제발, 커포, 커포 이, 제발. 별 세 번. 왼쪽에서 세 번. 아씨. 제발, 제발. 호날두 슛! 투알바! 역시 날두 형이야. 아! 이억 칠천. 아, 비쌀 때 삼억 팔천까지 갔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많이 양보했다. 삼억 이천에 올릴게. 루시드 일로와. 아니다. 계획비를 아껴야 되니까 일단 스데미를 먼저 가. 손흥민 프리킥! 아, 아니, 날두 형은 주던데? 메시 슛! 아, 역시 날두 형이. 아, 건강하노. 하드 세렌 한번 쳐볼까? 아, 나 지금 몇 퍼인지 봐봐야겠다. 하드 세렌 백십 퍼인데? 그냥 노멀 세렌 해야겠다. 대우펜 또 나오면 어떡할 건데? 들어가서 한 만만 보자. 딜 얼마나 바뀌나.
오케이, 여기까지. 나 이거 삼십 분 칠 자신 없다. 잠깐만. 나 쌀먹인데? 세일함을 안 빨고 왔어. 끝. 으짜. 아, 뭔 으짜요. <laughs> 최저가에 팔게. 아, 이 칼 지금에 그냥 이 칼도. 내가 볼 때 이거 미로는 또 귀찮아서 안 할 거야. 아, 씨. 아, 안 돼! 의지 못 눌렀어. 어? 아. 아. 아, 안 해.
그는 하루 만에 무력템 세 개를 처먹고 물력템으로 이십이억을 벌었으며 결정석 값에 매소 제한을 채웠더니 오십억을 벌었다는 말이 있다.